안녕하세요. 직업상담사 김인숙입니다. 아, 어, 제가 엠비티아이의 여덟 가지 양극 차원에 대한 설명을 계속 해드렸어요. 그래서, 어, 뭐, 외향과 내향, 감각과 직감, 그 다음에 사고와 감정, 어, 그리고 이제 판단과 인식해서 여덟 가지를 갖고 설명을 드려서, 어, 그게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가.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는 그러면 이거를 조합을 해서 지금 화면에 있는 것처럼 열여섯 가지 성격 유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설명을 드릴 예정이에요. 근데 저는 제가 엠비티아이를 갖고 직업 상담을 하면서 어, 이 성격 열여섯 가지 유형을 갖고는 많이 설명을 안 해요. 단지 그 여덟 가지 양극 차원을 갖고 일할 땐 어떻게 하고 이런 내용들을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 성격 유형의 기본적인 예, 특이사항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설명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왜 그러냐 하면, 음, 성격은 사실 내가 이런 성격이라고 지금 열여섯 가지 유형 안에 들어가 있다 하더라도 우리는 사람인지라 같은 부분이 있을 수도 있고 다른 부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항상 그 얘기를 하거든요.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가 있다고. 예, 그래서 더군다나 심리학자 교수님들은 이 엠비티아이 되게 싫어하세요. 왜 그러냐. 이게 아마 전 세계적인 칠십 개국 이상이 이 검사가 나가는데 그 수많은 사람들을 열여섯 가지 유형으로 나눈다는 게 어폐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되게 싫어들 하세요. 그래서 저도 물론 열여섯 가지 유형에 당신은 이 유형이야 라고 집어넣지는 않지만 중요한 것들, 이 유형이기 때문에 이런 형식으로 일을 하고 이런 성격이다라고 설명은 하지만 딱 이, 이 유형이다. 그래서 이걸 갖고 뭘 해야 된다. 이렇게는 얘기를 못 해요. 제가 왜 성격은 학습과 환경에 의해서 변화가 돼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예, 바뀌지는 않지만 변화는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 변화가 어느 정도의 변화는 있으니까 딱 내가 이런 유형이야 라고 하더라도 거기서 많이 쓸 수도 있고 적게 쓸 수도 있습니다. 음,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여덟 가지의 양극 차원 위주로 설명을 드리는데, 예, 일단은 그래도 열여섯 가지의 성격 유형에 대한 설명을 좀 들어보셔야 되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처음으로 우리가 ISTJ 예, 성격이 있습니다. 사실 ISTJ 성격은 여기 지금 소금형이라고 되어 있는데 소금형이 뭐 짜고 뭐, 뭐, 그, 그런 의미가 아니고 아이에스티제이들은 제가 항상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강의를 할 때면 어느 부서에 아이에스티제이들이 한 명씩만 있으면 그 부서는 잘 돌아간다. 왜 그러냐? 한 번 일을 시작해서 결과를 만들어내는 팀들이에요. 그리고 이들은 일을 할 때 어, 어떤 불평불만이 없어요. 저 같은 경우는 이에스티제이라 E하고 I, E입니다. 저는 불평불만을 합니다. 그래서 아, 일이 너무 많다, 뭐 쭉쭉 떠들어대거든요. 근데 아이에스티제이들은 그런 얘기도 없어요. 그러니까 일이 얼마나 많은지 적은지도 몰라요. 일단은 아무 얘기 안 하고 일들을 합니다. 예. 그래서 부서마다 이분 아이에스티제이 유형들이 한 분씩만 있으면 그 부서는 잘 돌아가요. 왜 그러냐? 관리자로서 내놓는 결과가 정확한 사람들이라. 예. 그래서 어, 외향과 내향의 내향을 쓰는 사람들이고 감각과 직관의 감각을 씁니다. 감각이 S고 사고와 감정에서 사고 T를 씁니다. 그리고 판단과 인식에서 J를 씁니다. 예. 그래서 보시면 아이에스티제이는 주기능이 S예요. 감각이에요. 그래서 내향성 감각이라고 표시를 해놨는데 제가 이제 주기능과 열등기능은 설명을 드렸지만 여기에 보면 보조기능과 삼 차 기능이 있어요. 그럼 아이에스티제이에 S가 주기능이고 T가, T도 이 사람이 쓰고 있잖아요. T가 사실은 보조기능이에요. 옆에. 어, 그리고 삼 차 기능이라고 돼서 F가 되어 있는데 보조기능의 반대 기능이 삼 차 기능이에요. 그래서 감정이죠. 그리고 당연히 S가 주기능이니까 S의 반대 기능이 열등 기능이라고 하고 N입니다. 예, 그래서 아이에스티제이는 내향성 감각이라고 하는데 일단은 이들은 굉장히 체계적이죠. 철저해요. 그리고 좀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일을 엄청나게 하는 사람들이에요. 저 같은 경우는 일이 많다고 투덜거리지만 여기는 투덜거리지 않는다고 했죠. 예, <laughs> 투덜거리지 않아요. 그리고 이들이 만약에 업무 분장이 돼서 다른 직무가 바뀌거나 이러면 한 하루 이틀은 아무 얘기 안 하고 뭔가를 해요. 사람들이 저분이 야근까지 해가면서 뭐를 할까? 예. 그래서 궁금해 하거든요. 근데 왜 그러냐? 자기 나름대로 체계적으로 찾기, 이거를 세우기 위해서 그래요. 예. 그래서 그게 자기 스타일로 체계적으로 이게 만들어지면 그때부터 쌓기 시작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말도 잘 안 하고 일이 들어가면 결과는 내놓고, 예. 그래서 제가 아이에스티제이 성격의 직업 상담을 할 때면 꼭 그 얘기를 해요.
내가 지금 일이 어느 정도 있는가 얘기를 해라. 왜 그러냐? 과로사로 죽을 수도 있잖아요. 말을 안 하고. 그러면 얘기를 안 하면 모르잖아요. 이 사람이 지금 얼마만큼의 일을 갖고 있는지. 그거를 표현을 좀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과로할 정도 일을 많이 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완성시켜야 되는 사람들이고 항상 그 일정표에 맞춰서 일을 완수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자기에 대한 것도 굉장히 진지하면서 성실해요. 예, 그리고 나름 구조적입니다. 이 사람들은. 구조가 잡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구조적인 환경 속에서 일하는 거, 이런 것들을 좋아하고요. 어, 위계에 잘 순종을 합니다. 예, 그러니까 틀이 벗어나는 걸 제일 싫어하는 팀들이에요. 아이에스티제이들은. 내가 만들어 놓은 틀 속에 항상 체계적으로 일을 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인데 만약에 그 틀을 누가 흐트러 놨다? 그럼 멘붕 상태가 됩니다. 예. 그래서, 그래서 업무 분장이 되고 새로운 일을 받을 때면 자기 나름대로 이 일을 처리를 해놓는 거예요. 그래야 거기에 맞춰서 일을 하죠. 그리고 이제 구체적인 사실이나 세세한 거 기억 잘하고요. 그리고 굉장히 신중하고 뭐를 찾아내는데 능숙합니다. 아, 그래서 현재 상태를 그냥 유지하는 거. 왜 그러냐? 흐트러지는 걸 싫어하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 새로운 일이 벌어지면 여기에 삼분의 일을 또 시작해서 집어넣고 집어넣고 이래야 되기 때문에 이들은 흐트러지거나 이런 걸 되게 싫어하는 사람들이에요. 아, 그래서 어, 일단은 그 상태로 유지하는 거를 되게 거기에 힘을 되게 많이 써요. 그리고 이제 사물을 그 적재적소에 적절한 시기에 배치하는 거, 이거 왜 그러냐? 제이를 쓰기 때문에, 예, 정리정돈을 굉장히 잘하죠. 체계적으로 정리정돈을 해서, 그리고 스스로 내가 성실하다라는 거에 굉장히 자부심을 갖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당연히 성실하죠. 아이에스티제이들이 거의 성실하는 사람의 대표적인 사람들이에요. 예, 그래서 이들의 이제 생활 양식에는 이런 단어들이 오갑니다. 책임감, 보수적이다, 신중하다, 체계적이다. 아, 그러니까 항상 어, 책임감을 지고 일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보수적은 왜 그러느냐? S가 주기능이기 때문에 예, 그 현실적이고 여기서 벗어나는 거를 싫어한다 그랬죠. 그렇기 때문에 그 보수적이고 했던 거를 그대로 해야 돼요. 그래서 체계적인 거예요. 그리고 신중하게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 사고 기능을 쓰기 때문에.
신중하게 생각해서 이것저것 비교하고 합리적인 게 어떤 건가 이런 걸 찾느냐고. 예. 그래서 항상 체계적이면서 그리고 이제 그 친구를 만나더라도 음, 아이에스티제이들은 내향을 갖고 있기 때문에 늘 만나던 친구들을 만나죠. 새로운 사람을 만나기가 조금 어려움이 있어요. 그리고 일하는 방식이나 생활 양식이나 이런 것들이 내가 항상 해왔던 그런 방식을 쓰는 게 훨씬 수월한 사람입니다. 새로운 거를 바꾸거나 이런 거가 어려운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책임감, 보수적, 신중함, 체계적인 거, 항상 해오던 거, 수월한 방식으로 해야 되는 거, 이런 것들에서 떠나지를 못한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항상 아이에스티제이들은 했던 일이 그대로 진행이 되고, 그리고 내가 흐트러지지 말아야 되고, 그리고 내가 만들어냈던 환경들이 그대로 정리가 된 상태에서 일을 해야 그들의 능력을 다 내놓을 수가 있습니다. 예.